미워했던 마음 참회하게 하소서. 사랑했던 마음마저 참회하게 하소서. 참회하는 마음마저 참회하게 하소서. 전생근생 지은 죄여 참회하게 하소서. 태우렵니다. 악했던 마음, 부처되는 마음, 태우려는 마음마저 태우렵니다. 오늘 내게 참회 공덕이 있다면 나보다도 더 가난하고 나보다도 더 외로운 이에게 회양하게 하소서. 회양하게 하소서. 태우렵니다. 악했던 마음, 부처되는 마음, 태우려는 마음마저 태우렵니다.
아드님하고 딸들, 딸, 딸 일로 오세요. 딸들 일로 오세요.
오늘 내게 참회 공덕이 있다면 나보다도 더 가난하고 나보다도 더 외로운 이에게
어, 어디 가셨어? 시작해, 시작해.
회향하게 하소서.
어머님한테
회향하게 하소서.
이리 오세요, 어머니, 어머니 이리 오세요. 저, 주세요, 저, 저, 주세요, 어머니.
아이고 매번 신입 어쩌시.
사장님 이리 오세요.
아이고 예쁜 거.
아, 예쁜 거.
<laughs> 아이고 예쁜 거 좋아하시지.
아, 예쁜 걸로. 예쁜 걸로. 음, 음, 아, 아드님.
아들.
우리 아들 좋아요.
아드님, 검은, 검은 걸로.
<laughs> 어이구.
아, 따님들로 오세요.
선생님, 딴
그냥 그냥 별로 어 그렇게
요걸로 할래, 요걸로 할래, 막내는.
맞죠?
이걸로. <laughs> 이걸로.
다 곱다고.
자, 이걸로.
<laughs>
이게 이제 어린 아동티에서 벗어나서 이거 안 하게, 안 하게 되니까.
예, 예. <laughs>
자, 우리 큰, 큰, 우리 큰 딸부터. 자, 우리 막내 딸. 자, 우리 첫 사장님 오십시오.
아이고, 고맙습니다.
조금 작습니다만. 예, 예.
버려 버려.
예, 예. 그리고 이거, 이거는 아직 참석하지 않은 사람. 어디, 어디, 어디 가세요?
아, 아 우리 민서 정제 고삼짜리 하나 <laughs> 정댕이 뭐.
어디 가세요? 응. 좀 굵은 걸로 할까? 여기는?
예, 예,
와, 제일
응, 응.
그, 것이 좋으신가 보다.
여기 굵은, 굵은 걸로.
예.
그리고 다 이리 와, 이리 와요. 아들부터. 이제 실질적으로 돈을 줘야 좋아하지.
아이고 참.
아이고, 아이고.
어.
아이고 저 경하지 맙소 먼저도 경만다 그거.
이리 와. 이리 와. 아이, 내, 내 무슨. 자, 너, 그, 보,
내가 무슨 아이고 신임 좀
아이고, 아이고.
보, 보살님 마음이 아니야?
고맙다. <laughs> 그 신임 마음이란 하우다만.
어. 어.
어이 그거 참 내가 무슨 내가 무슨.
그거 내 무슨. 보살님 마음 아니야, 내 무슨.
<laughs>
자, 기도 열심히, 열심히, 열심히
아이고, 이런.
기도 열심히.
합시다. 자, 이거, 자, 책들 한 개씩 보세요.
이거 책들 하나씩 가져가.
십일 페이지.
얘들아, 일로 와.
돈을 받았으니까 돈 값어치를 해야지.
아이고, 아이고,
십일 페이지,
아이고
아이고.
십일 페이지 보내세요.
스님 진짜로 너무
얘가, 너가 일로 오라고.
응.
뭐해 너무 너무 내도 그러던가 보게.
얘가 일로 오라고. 아니, 너가 일로 오라고. 십일, 십일 페이지 우리말 천수경 다 펴시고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